중요 정보입니다. 추석지원금 추가지역 정보와 소상공인 지역지원금 정보를 십 분 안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보 보시고 풍성한 추석 연휴 보내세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야지만 빠르고 정확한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천시가요, 경제활력지원금 확정이 됐네요. 그래서 다음 달 초에 지급한다고 합니다. 원래 제가 얼마 전에 알려드렸었죠. 제천시도 우여곡절 끝에 통과가 됐는데 원래 추석 전에 나오는 것으로 되어 있다가 이번에 이제 추가 경정 예산안 어제였습니다. 아, 일 일 전이거든요. 어제 이제는 시의회를 통과해 갖고요. 지금 스케줄상 제천시의 모든 시민들에게 이십만 원씩을 다음 달에 지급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 방송 보시면서 제천시 고향으로 가시는 분 부모님께 어, 축하의 <laughs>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어요. 어, 이십만 원, 어, 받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제 확정이 됐고요. 다음 달 초에 나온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럼 이제는 지금까지 추석지원금 나온 것을 다 정리해 볼까요? 전남 장흥군 이십만 원, 화순군 십만 원, 부안군 삼십, 고창군 이십, 영광군 오십만 원, 정읍시 이건 소상공인에게 오십만 원, 그 다음에 제천시 이번에 이제 확정이 됐죠. 일 인당 이십만 원, 어, 그 다음에 기초생활수급자는 취약계층은 삼십만 원, 그래서 일단은 일반은 이십만 원. 이거 시, 저, 시민 전체입니다. 거제시 마찬가지죠. 통과가 됐어요. 그래서 거제시 전체 이제는 십만 원 요렇게 이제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 걸어, 말씀드린 것처럼 보겠습니다. 이제는 제천시 <clears throat> 이십만 원 말씀드렸죠. 십일월 초에 나오고요. 시민, 어, 이십만 원씩, 그 다음에 기초생활수급자 취약계층 삼십, 제천시 모든 시민이고요. 어, 그래서 어디서 신청하느냐? 자, 잘 보셔야 됩니다. 제천시에 계신 분들. 이게 경제활력지원금이 선불카드로만 지원된대요. 그래서, 어, 가까운 이제는 시청 기간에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어, 그 기간 안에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이제는 직접 방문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경남 의령군 가봅니다. 여러분 이제는 소상공인 지원금이에요. 지금 정보는 이제는 자, 소상공인 지원금 의령군. 아, 요거는 소상공인 아니죠. 의령군은 이 효도장려금이라고 해서 이십만 원을 줍니다. 어, 어떻게 되느냐? 추석과 설에 가구당 이십만 원씩 일 년에 사십만 원 지급하는데, 근데 군 모두에게 주는 게 아니라 대상자가 의령에서 오십, 아니, 팔십 세 이상의 직계 존속을 모시고 직계 비속과 함께 동일 주소지에 삼 대 이상의 실거주하신 가구. 와, 이런 분들이 계시긴 계시겠죠. 그래서 많진 않을지라도, 어, 그래서 이십만 원씩을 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은군 가보겠습니다. 충북 보은군. 자, 사백만 원에 이미용업소 노후시설 지원하네요. 아, 그래도 지원 내용을 보니까 딱 오시죠. 아, 이미용업소의 시설 개선, 이 노후시설 개선으로 사백만 원을 지원하는구나. 근데 시월 십칠일까지입니다. 마감이, 여러분, 그래서 마감 있죠? 신청 마감 시월 십칠일까지라서 잘 기억하셔야 돼요. 보은군에 계시는 이미용업소. 그래서 환경위생과 위생관리팀 방문 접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갑니다. 경기 고양시네요. 어우, 경기 고양시 뭐가 있죠? 자, 고양시는요, 칠십만 원 음식점 청소비 지원한다고 합니다. 오, 고양시에 계시는 음식점 하신 분들 청소할 때, 어, 이제 청소비 칠십만 원 주는데 지원금은 나오는데 이게 선착순이래요. 그래서 잘 보십시오. 지원 내용은 주방시설, <clears throat> 뭐 닥트, 후드, 환풍기, 주방 객실 이런 거 청소비고요. 한 개의 업소당 최대 칠십만 원, 청소 일 회 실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칠십만 원 넘어간다 그럼 자부담 하셔야 되겠고, 대상자는요, 고양시 소재 음식점 위생등급 지정업소, 일반 음식점, 휴게음식점, 제과점. 그래서 위생등급 지정업소여야 되고요. 신청일 기준 위생등급제 지정 일과 경과하셔, 일 년 경과하셔야 되겠고, 휴폐업 상태 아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복수의 경우 업소별 지원 금액 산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좋네요. 어, 대표자 일 인이 두 개 이상 지원 사업체일 경우에는 각 사업체별로 어, 지원 금액 산정한다고 합니다. 예, 나쁘지 않네요. 자, 접수 방법은요, 방문, 우편, 이메일고요. 여기 전화번호 남겨드리니까 이쪽에다가 아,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대전 중구 가봅니다. 대전 중구. 아, 여기는 더 커요. 백만 원. 백만 원 배달 음식점 조리장 환경개선비 지원인데, 근데 여기 중구는요, 약간 특이한 게 모든 음식점이 아니라 이게 공문을 보면은 이름은 배달 음식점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예산 소진시까지인데 이게 지금 공문에 보니까, 어, 시월 삼십일일로 예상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중구는 배달 음식점 조리장 객, 객석 바닥 이런데, 어, 교체 및 청소비 지원인데 그게 백만 원이다. 어, 그래서 업소당 최대 백만 원 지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관내 영업신고 후 일 년 이상 경과된 업소로 신고된 영업장 면적이 백, 백오십 제곱미터 미만 일반 휴게음식점. 그러니까 지원 대상은 이렇게 돼 있는데 공문 이름은 배달음식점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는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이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주, 오, 오랜만에 제주네. 오랜만에 정말 제주입니다. 제주시, 제주시.
자, 지원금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백만 원 조리장 환기시설 청소비 지원입니다. 그래서 시월 삼십일일까지 신청 마감이고요. 마찬가지로 이제는 영업장 환풍기 후드 덕트 최대 백만 원, 보조율 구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요. 인증 음식점이 지원 대상입니다. 신청 방법 직접 방문이네요. 어, 여기는 제주시는 직접 방문이네. 그래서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이쪽에 문의하셔서 어, 요거 음, 어떻게 되는지, 또 혹시나 이제 직접 방문 아니라 혹시 뭐 다른 데로 접수가 되는지 물어보시고, 일단 공문 보면은 직접 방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 제주시 어, 음식점 하시는 분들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기 의정부시 갑니다. 저 얼마 전에 의정부시 가서 어, 우리 부대찌개 먹고 왔는데 마찬가지죠. 음식점 청소비 지원합니다. 칠십만 원, 칠십만 원. 이거는 십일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의정부는 십일월 이십팔일까지고, 마찬가지로 오염 뭐 주방시설에 대한 청소비 지원이고, 음식점 위생등급 지정 업소고요. 근데 여기에 공문 보니까 선착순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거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예, 끝났을 수도 있는데 일단 공문이 살아있으니까 한번 전화 한번 추석 연휴 끝나고 한번 전화해 보세요. 업소당 최대 칠십만 원이고, 그러니까 이런 거 받, 어차피 내가 청소해야 되는 거 뭐 지자체에서 <laughs> 돈 준다는데, 어, 실비 지원한다는데 당연히 이거 받고 하는 게 낫죠. 그래서 위, 어, 의정부시 내에 음식점 위생등급 지정업소고요. 접수 방법은 위생과 이쪽에다가 방문 접수, 이메일 접수 이렇게 돼 있네요. 전화번호 남겨드립니다. 그래서 굳이 전화번호까지 적어드린 이유는 꼭 전화해 보시라 라는 의미로서 이제 드리고 있는 거죠. 쭉 이어갑니다. 이번에도 경기일 것 같아요. 그렇죠. 경기 수원시. 아, 예, 수원시 큽니다. 엄청 큰 도시이죠. 자, 여기도 이제 칠십만 원의 음식점 청소비 지원합니다. 그래서 수원시에 계시는 음식점 하시는 분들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십일월 이십일일까지고요. 마감이. 주방시설, 그 다음에 청소비 지원, 뭐 최대 칠십만 원, 초과 발생 시는 자부담 하셔야 되는 거고, 어, 요건이 있습니다. 수원시에서 영업신고를 한 음, 일반 음식점, 휴게 음식점, 제과점이고요. 위생등급 지정 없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 년 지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청소 준비 열심히 하고, 뭐 이건 당연하겠죠. <laughs> 법령 위반이 없어야 되고요. 뭐 당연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문, 우편 또는 이메일 접수로 돼 있고요. 방문 접수는 수원시청 본관 일 층 민원실입니다. 우편 접수, 이메일 접수 알려드리고요. 전화번호 여기 또 남겨드립니다. 이쪽에 문의하셔서 꼭 신청하시고요. 여러분 이거 대부분이 선착순이에요. 대부분이 보면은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지역에 계시는 분들은 일단은 추석 연휴 끝나고 바로 한번 전화해 보셔서 어, 이게 마감이 됐는지 꼭 체크하시고, 어차피 이게 마감 일자가 남아 있으니까 그래서 꼭 체크하셔서, 어차피 음식점은 청소 한번 하셔야 되잖아요. 어, 그때 내 돈 들이지 말고 이렇게 지원받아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네, 우리 여정 가족님 남으셔서 인사하겠습니다. 아마 여정님은 안 쉬나요? 그러실 것 같아요, 여러분께서. 어, 여정님 추석 뭐 안, 어디 안 가세요? 그러실 텐데 일단 저는 다 근처에 계십니다. 그래서 <laughs> 저 오늘도 방송했고요. 케이비에스 라디오 원래 있던 스케줄, 고정 스케줄, 어, 정관용이 시사본부 출연했고, 월요일날 추석 당일날은요, 어, 또 연합뉴스티비 출연합니다. 생방으로 나와달래요. 그래서 제가 어차피 전 서울에 있으니까 어, 알겠습니다 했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힘들었, 힘들었겠죠. 이제 왜냐하면 제가 원래 하는 날은 화요일인데, 근데 월요일날 꼭 출연을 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월요일날 나오겠다 했고, 화요일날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또 추석 특집입니다. 또 그날. 그래서 어, 또 생방으로 또 진행을 하죠. 그래서 뭐 추석 당일에도 사실 일을 합니다. 어, 뭐 그런, 그런 건 가리진 않아서 그, 근데 쉴 땐 쉬어야죠. 그래서 저도 물론 쉴 때 쉽니다. 어, 근데 오늘 이렇게 제가 또 준화, 어, 지원금 방송을 하는 이유는요, 여러분 그 추석 연휴 끝나고 여러분 또, 어, 신청해야 될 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말씀드렸던 거고 예고, 예고해드렸었죠. 어, 또 한 번 예고해드립니다. 이제는 월요일부터는 추석 연휴입니다. 그래서, 음, 여러분께 이제는 공부, 스터디, 예, 우리 공부하자는 마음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이제 에이아이 시대다 보니까 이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아, 제가 매년 그 명절 때마다, 설과 추석 때마다 그 기간 동안 여러분 항상 제가 뭔가, 음, 가르쳐 드렸었죠. 예, 스터디를 했습니다. 항상. 그래서 이번에도 빠짐없이, 어, 변함없이, 어, 제가 대학에서 우리 학생들 가르치는 것처럼 그대로 여러분 그 챗 지피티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어, 여러분 꼭 잊지 말고 월, 화, 수, 목요일까지죠 아마. 그죠? 월, 화, 수, 목, 어, 사 일이에요. 사 일. 우리 사 일 동안 열심히, 어, 공부하셔서 에이아이 시대에 뒤처지지 않도록, 또한 여러분이 사업하는 일, 여러분이 뭐 투자하고 있거나 뭐 뭐든지 좋습니다. 어떤 일을 하시던 간에 이런 에이아이를 통해서 더 생산성이 늘어나고 능률도 일어나고 늘어나고요. 어, 효율성도 더 증대되고, 그래서 훨씬 더, 어, 일이 수월하게, 어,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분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정말로 좋은 수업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공부합시다. 추석 연휴 동안, 어, 힘들죠. 가족들하고 또 어디 가야 되죠. 인사도 드리러 가야 되죠. 그럴 때 운전하면서 들으세요. 졸릴 때, 어, 졸릴 때, 어, 매일매일 여덟 시까지는 올려드릴 겁니다. 어, 매일 밤 여덟 시까지 올려드릴 거니까 꼭 보시고, 못 보셨다 그러면 사 일치 한꺼번에 보시고 그래서 일, 이, 삼, 사 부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 꼭 잊지 말고 여러분 공부합시다. 이럴 때 공부해야 남들보다 더 발전하는 거죠. 이럴 때 또 해야 남들 쉴 때 또 <laughs> 우린 공부해야, 그죠? 경쟁력도 생기고, 어, 한 번 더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토요일이었습니다. 아, 저도 오늘 뭐 또 방송 갔다 오고 밥도 먹고 또 추석이다 보니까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항상 여러분 곁에 여정이 있습니다. 여러분 풍성한 추석 연휴 보내시고요. 가족들 모두 더욱더 건강하시고 더욱더 복 많이 받는 추석 되시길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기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더욱더 행복하십시오. 더욱더 잘 되실 거고요. 더욱더 행복하십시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이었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